안녕하세요, 황재현입니다. 우리가 운동을 하다 보면은 제일 많이 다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허리인데요. 이 리프팅 벨트를 사용하게 되면은 허리에 안정감을 주어 부상도 예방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운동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쉴드 리프팅 벨트는 왼쪽 버클 안으로 오른쪽 벨트 부분을 넣고 허리에 강한 압박 상태가 느껴지도록 구멍을 조절하여 끼워줍니다. 특히 세 번째에서 일곱 번째 구멍에 착용했을 때 압박의 강도가 적당합니다. 이렇게 착용한 다음 운동을 진행하면 됩니다. 쉴드 리프팅 벨트는 튼튼하며 재질이 부드러워서 사용하기 편리하고 사이즈도 다양하고 구멍이 아홉 개라 복부와 허리에 전해지는 압박을 충분히 견딜 수 있으며 조절하기 편리합니다.